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시노펙스 종목을 볼 건데, 와, 시노펙스가 드디어 한번 불기둥을 품는 거에 굉장히 임박을 했어요. 그쵸? 제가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여기 하단 부분까지 빠질 수가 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매수 급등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제가 일단은 뭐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양봉이 나와야 된다. 그쵸? 근데 양봉이 나오는데 확실하게 전날에 그 음봉의 시가를 덮는 상승 장악형 양봉이 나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전날보다 좀 더 많은 양봉이 나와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그 부분들이 충족이 됐죠. 일단은 이제 여기 거래량이 160만 주, 그쵸? 그리고 이제 오늘 거래량이 300만 주, 그리고 정확하게 전일 시가를 뒤덮는 음봉이 좀 깔끔하게 나왔고, 그쵸? 그리고 이렇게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구간부터 우리는 슬슬 이제 다시 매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 세력 매수 수급 이 부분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쵸? 반대로 세력 매도 수급 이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세력 매도 수급이 뜨니까 결과적으로 이 파란 색깔 화살표 아래로 내려꽂는 파란 색깔 화살표 이 일부 차익 실현 여기서부터 물량이 나오니까 하락 조정이 나왔고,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니까 또 하락 조정이 나왔고, 나오니까 하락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요렇게 일부 차익 실현했던 것들을 최근 들어서 다시 얘네들이 매집을 하는, 그쵸? 그러한 신호가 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떴을 때 결과적으로 당일에 매수하지 않더라도 다음날이라도 매수를 해라. 매수가 되고 급등, 그쵸? 또 매수를 해라. 급등. 그리고 아직 이 표시는 뜨지 않았지만, 그쵸? 아직 이 표시는 뜨지 않았지만 세력들이 반대로 일부씩 매집한 거에 대해서 아직 매도 역시도 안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급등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이런 게 본격적인 급등이 안 나왔다는 거야. 이게 본격적인 급등이었으면 이런 표시가 나왔어야지. 본격적인 급등이 안 나왔다는 거야. 표시가 나왔어야지. 그쵸? 말 그대로 제대로 된 장대 양봉이 시원하게, 그쵸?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나올 때가 됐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하면서 이 반등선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반등선은 추세 전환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추세 전환선 위로 지지가 되면서 만나면서 슈팅, 그쵸? 그리고 이 박스권 등락이 오가다가 추세 전환선 만나면서 슈팅, 지지가 되면서 슈팅, 그쵸? 지지가 되면서 슈팅, 또 뭐죠? 추세 전환선이 서서히 위로 올라오고 있죠. 추세가 여전히 뭐를 하고 있다? 위로 상승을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추세가 깨질 거였으면 추세 전환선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요. 근데 위로 점점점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 그쵸?
그쵸? 미세하게. 그리고 위로 조금 한 번 더 한 계단 위로 올라오면서 만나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그쵸? 내일 이게 윗꼬리가 아직 안 달리면서 깔끔한 양봉이 나왔는데 내일 혹시라도 눌릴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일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를 해. 그쵸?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그쵸? 추세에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고 이렇게 눌렸잖아요. 그쵸? 근데 눌렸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등락이 오거나 급등이 나잖아. 반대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는데 눌리지 않았고 상승을 했잖아. 근데 뭐야? 상승했지만 더 추가적인 슈팅이 나왔잖아. 그죠? 이런 첫 번째, 두 번째 가능성이 모두 다 존재한다는 거야. 그쵸? 내일 어떠한 흐름이 나오더라도 일단 상황을 봐서 오전에 잡을지 오후에 잡을지 장 마감에 잡을지, 그쵸? 요거는 제가 실시간 주가 흐름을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내일은 일단 이 오전이든 오후든 장 종료될 때쯤이든 내일은 제가 매수 진행을 추천을 드려요. 그쵸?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여기 010-312-5248로 신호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기본적으로 여기에 관련된 부분 다 어느 정도 사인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이 돼요. 구독 인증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010-312-5248로 신호라고 문자를 주시고, 만약에 매수가 됐다, 매수했다라고 답장을 주세요. 왜? 그래야 제가 아, 내 문자를 보고, 그쵸? 매수를 했구나, 혹은 내 영상을 보고 매수를 했구나. 그러면 뭐야? 매도에 관련된 부분도 똑같이 대응 영상을 찍어 드려야 되고, 매도에 관련된 부분도 똑같이 제가 문자로 사인을 드려야 돼요. 그쵸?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잘하면 뭐래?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못했으면 다시 본전 근처 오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잘했으면 뭐해? 여기 꼭대기에서 매도를 못했으면 결과적으로 또 본전 근처 오고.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매수를 잘하는 것만큼 매도도 잘해야 결과적으로 이게 수익을 보는 겁니다. 어느 것 하나만 잘해서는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시노펙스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다른 종목들도 전부 다 자세히 보면 눌림목 저점 최고점에서, 그쵸? 확실한 고점에서 저점 고점, 한마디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제가 굉장히 잘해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인증 영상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쵸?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발바닥에서는 매수를 못해도 저는 무릎에서는 매수를 잘 하는 편이고, 머리 꼭대기에서는 매도를 못해도 저는 어깨에서는 매도를 하는 편이에요. 그쵸? 그 부분들이 뭐야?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를 그 누구보다 많이 경험을 했고 많이 먹어봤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리고 반면에 종목에 관련된 부분도 선정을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시장에서 돈이 흐르는, 시장에서 돈이 몰리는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시장에 돈이 몰리는 종목, 시장의 주도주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야 급등을 짜릿하게 볼 수가 있고, 다른 종목 다 가는데 왜 내 종목만 안 가? 라는 부분이 없어지는 거예요. 물리더라도 시장의 주도주인 경우는 물렸을 때 빠르게 탈출이 가능하지만, 그쵸? 시장의 주도주가 아닌 종목들은 한번 물리면 어떻게? 그냥 몇 년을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종목을 보는 눈, 시장에 보는 눈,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저 천이서가 같이 습관을 잡아가겠다는 거예요. 누구랑? 우리 구독자분들과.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대신에 구독인증 문자를 보내달라는 말이에요. 왜? 구독자분들한테만 하는 서비스니까. 그쵸? 그리고 이러한 것들로 정말 수익을 보고 정보에 대해서 도움이 얻었으면 댓글로 좀 신호 가자, 신호 천이서 화이팅, 이런 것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그쵸? 정말 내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 문자로 보낸 것들이 짜릿하게 보셨으면 구독 이탈을 하지 말고 계속 구독을 유지해준 채로 제 영상들을 시청해주면서 저와 함께 우리 수익을 향해서 서로 돈을 벌기 위해서 위로 앞으로 나아가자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문자 안 주셨던 분들 010-311-5248로 신호라고 문자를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면 신호 천이서라고 꼭 이 응원의 문자를 보내주셔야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제가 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얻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시노펙스가 지금 보니까 이제 그 베트남 쪽에서 첫 배당, 그쵸? 시노펙스 해외 자회사 시노펙스 베트남 법인이 법인 설립 10년 만에 첫 배당을 실시했대요. 그죠? 이게 뭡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 쪽에서도 순이익이 나니까 배당이 나온 거예요. 순이익이 나니까. 근데 이게 10년 만에 처음이야. 그쵸? 그럼 뭐야? 이제부터 슬슬 본격적인 실적 궤도에 올랐다는 거예요. 그쵸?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이 시노펙스의 매출과 영업과 순이익을 올려줄 건데, 그쵸? 항상 실적이 성장하면 주가도 같이 위로 우상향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쵸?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굉장히 많잖아요. 혈액 투석에 관련된 부분. 그쵸? 우리 혈액 투석에 관련된 부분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뭐죠? 전부 다 혈액 투석 필터 자체가 해외에서만 의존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시노펙스에서 처음으로 국산화한 거예요. 전량 수입하던 걸 국산화해. 그것도 심지어 정부 국책과제까지도 많이 진행을 했었어. 그럼 뭐야? 정부가 이거에 관련된 지원을 얼마나 많이 해주겠습니까? 그럼 뭐야? 우리나라 기업들은 뭐야? 해외에서 의존하던 거 전부 다 시노펙스로 갈 거예요. 왜? 정부 지원이 들어갈 거거든. 왜? 애초에 국제과제를 진행했었던 이유 자체가 뭐야? 수입에 의존하던 것들을 다 국산화하자는 취지였잖아. 근데 그러면 국산화로 개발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뭐야? 얘네들이 쓰게 해줘야지.
거기에 대한 지원이 나갈 거란 말이야. 우리 전기차 보조금 주는 것처럼. 시노펙스가 뭐야? 그거에 관련해서 아직 주가 반영이 제대로 안 됐어요. 왜? 매출이 아직 안 꽂혔잖아. 그쵸? 혈액투석 환자 수가 약 13만 명이죠. 세계에서 발병률이 세 번째로 높아요. 그쵸? 이렇게 되게 심각한, 그쵸? 이게 굉장히 심각하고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러한 이제 내용들인데 이게 지금 다 해외에서만 의지하고 있었다고. 이게 국산이에요, 국산화. 자, 시노 화이팅 한 번만 적어줍시다. 우리 애국이에요, 애국. 시노펙스는 뭐다? 애국이다. 시노 화이팅 한 번씩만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쵸? 그리고 이 글로벌 기업에서 수입하는 거 아무래도 모든 것들을 수입을 하다 보니까 그 종류가 2개에서 4개밖에 안 됐어. 시노펙스는 뭐야? 환자 체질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11종까지 개발했잖아요. 그쵸? 이게 뭐야? 진짜 우리나라 국민들을 너무나도 생각해 주는 거야. 그쵸? 애국이라고, 애국. 시노 화이팅 댓글 한 번씩 꼭 달아주시고, 일단 그것도 얘가 뭐 허접한 병원도 아니고 서울대 병원에서 모든 임상시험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식약처 품목허가 등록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정부 지원을 받은 이 기업이 식약처 품목허가 탈락을 하겠어요? 상식적으로. 이게 언제라고? 하반기라고. 그러면 완료되는 순간부터 급등 랠리 가는 거야. 그거를 위해서 지금 박스권 등락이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야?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박스권 그 상단에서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반복하다가 이거 임박할 때쯤에 이 지지 라인이 점점 위로 올라가서 이 상단과 하단 부분이 아주 타이트해졌을 때 그때는 뭐야? 신고가 랠리 노려야 될 거 아니야. 그 천이서가 함께 해준다는 겁니다. 010-312-5248로, 그쵸? 시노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이거는 이 종목대로 수익을 짜릿하게 보시고, 제가 또 이렇게 바닥권에서 위로 급등할 만한, 아직 급등하지 않은 바닥권에서 이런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을 제가 히든 종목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들도 제가 다 무료로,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니까 이거 구경이라도 하세요. 살지 말지는 정말 가는지 안 가는지 보고 나중에 사도 돼요. 그래도 지금 이 종목 일단 받아보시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가는지 아시겠죠? 010-311-5248로 시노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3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2개, 1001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느냐? 보이시죠? 이 초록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1300원 하던 게 5450원까지 거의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3월 15일 날 8시 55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1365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월 8일 날 마찬가지로 9시 시가대기 8시 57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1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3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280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1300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4,000원대까지 갔죠. 여기 5월 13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3월 15일 매수가가 여기 3월 15일 맞죠? 보시면 여기 3월 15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5월 8일, 그쵸? 3월 15일 날 매수하고 5월 8일 날 매도했으니까 1300원대가 결과적으로 4,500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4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2022년도 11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23년도 11월, 현재 23년도 이게 5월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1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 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AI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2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1월달부터 3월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3월 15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습니다. 제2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7월에서 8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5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1월 달부터 제가 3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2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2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2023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9월 13일까지 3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1000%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STX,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STX가 제가 6월 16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6월 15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6월 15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개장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STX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6월 16일 날 오전 9시 13분에 바로 나가요. 이 STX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6월 아까 16일이었죠. 6월 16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9월 15일 STX 매도. 그쵸? 9월 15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STX 외에도 동훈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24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ST, HLB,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23년도에 단타 7월 21일 날 목표 수익률 500% 잡았는데 정확하게 10월 27일까지 세 달 만에 500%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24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24년도 4월 18일, 4월 5일, 4월 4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3년도 10월 17일, 10월 10일, 9월 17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LS 네트워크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23년도 10월 16일, 그쵸? 23년도 10월 16일 LS 네트워크스 정확히 16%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8시 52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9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LS 네트워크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S 네트워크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10월 16일이었어요. 그쵸? 10월 16일. 23년도 10월 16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10월 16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5,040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8시 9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1월 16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1월 16일 걸 볼게요. 제우스 1월 16일 24년도 1월 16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19,300 얼마죠? 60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20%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8시 59분에 나가서 9시 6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2월 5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010-3212-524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100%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